사랑의 콜센타 세븐 시청률 급등하며 인상적인 복귀. 스타 김용빈을 울게 만든 것은 무엇인가? 배아현의 깜짝 등장과 천록담의 술이 미스터리한 요소였을까? 새로운 성공의 이유를 파헤쳐본다. TV조선의 간판 음악 예능 프로그램 사랑의 콜센타 세븐 스타즈가 인상적인 시청률 회복세를 보이며 방송가의 주목을 다시 받고 있습니다. 지난 26회 방송은 한때 최저 시청률을 기록했던 부진을 딛고 2주 연속 상승 곡선을 그리며 의미 있는 반등을 이뤄냈습니다. 특히 이번 방송은 전국 단위 시청률에서 종편 1위 순위 1위를 차지하며 3%대로 하락했던 시청률을 3.954%로 끌어올려 4%대 복귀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단순한 수치 상승을 넘어선 이러한 회복세의 배경에는 미스터트롯 시즌 3 탑7 멤버들의 진솔한 사연과 무대가 어우러진 친구를 소개합니다. 특집의 성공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번 특집은 탑7 멤버들이 자신들의 가장 가까운 친구나 동료를 초대하여 함께 무대를 꾸미고 노래방 점수를 합산해 우승을 가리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단순히 경연을 넘어선 인간적인 교류와 감동적인 서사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천록담은 예상 밖의 인물을 절친으로 초대하여 시선을 집중시켰습니다. 바로 만능 엔터테이너로 알려진 가수 홍경민이었습니다. 천록담은 홍경민을 두고 내게 술을 가르쳐준 사람이라는 깜짝 폭로와 함께 무대를 꾸며 시작부터 유쾌한 분위기를 조성했습니다. 홍경민은 사랑했나봐와 흔들린 우정 등을 부르며 오랜 경력에서 묻어나는 노련미와 무대 매너를 과시했고, 천록담은 건배를 열창하며 술을 매개로 맺어진 두 사람의 돈독한 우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선비나는 국악을 전공한 실력파 배아현을 친구로 소개했습니다. 전통적인 진정가의 무대로 깊이 있는 감동을 선사한 선비나에 이어 배아현 역시 수은 등을 부르며 전통 트로트의 진한 맛을 선보여 시청자들에게 신선하고 꽉 찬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남승민은 리틀 배호로 불리는 최윤아를, 충길은 박승아를, 최재명은 국악 천재로 알려진 유태평양을 초대하여 각자의 음악적 뿌리와 개성을 드러내는 무대를 연이어 펼쳤습니다. 유태평양의 국악을 접목한 무대는 최재명과의 시너지를 통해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그러나 이번 회차에서 시청자들의 눈물샘을 가장 자극한 장면은 김용빈과 추혁진이었습니다. 김용빈은 트로트 전국체전에 함께 출연했던 가수 후배 강재수를 초대했습니다. 강재수는 산내 무대를 선보였으며 김용빈은 강재수가 먼저 자신에게 대시했다는 폭로에 당황하는 등 유쾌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곧이어 깊은 눈물을 흘리는 장면이 연출되었습니다. 이 눈물의 발단은 추혁진의 절친인 박형석 씨의 사연 때문이었습니다. 추혁진은 과거 함께 그룹 5장으로 활동했던 박형석 씨를 초대했는데 현재 박형석 씨는 가수의 꿈을 잠시 내려놓고 버스기사로 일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박형석 씨는 이날 무대가 자신의 마지막 무대가 될 것 같다는 진솔한 심정을 전하며 물레방아 도는 노래를 불렀습니다. 꿈을 잠시 접고 생업에 종사하는 친구의 모습을 본 추혁진을 비롯하여 과거의 무명 시절과 힘든 시기를 공유했던 탑세븐 멤버들은 깊이 공감하며 눈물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김용빈은 안타까움을 금치 못하며 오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는 시청자들에게도 깊은 울림을 선사했습니다. 박형석 씨의 사연과 무대는 시청률 상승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분석됩니다. 단순히 노래 실력을 겨루는 경연을 넘어 꿈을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서의 좌절과 현실적인 어려움, 그리고 그 속에서 피어난 진정한 우정이라는 서사적 감동이 시청자들의 공감대를 형성한 것입니다. 이번 26회 방송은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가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선 공감과 휴머니즘을 담아낼 때 더욱 강력한 콘텐츠 경쟁력을 갖게 됨을 입증했습니다. 시청률의 회복세는 이러한 프로그램의 변화에 대한 시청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으로 풀이됩니다. 다가오는 11월과 12월 미스터트롯 시즌4가 시작되기 전까지 세븐스타즈가 이 상승세를 이어가며 잃었던 인기를 완전히 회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시청률 4%대 완전 회복을 위한 다음 방송의 특집 아이디어는 탑세븐 출연자 개개인의 숨겨진 매력과 성장 스토리를 심층적으로 조명하고 시청자들이 그들의 무대 뒤 삶에 더욱 깊이 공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 우선 나의 인생 드라마, 노래로 말하다 특집을 제안할 수 있습니다. 이는 탑세븐 멤버 각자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가장 행복했던 순간, 혹은 결정적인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시기를 설정하고 그 시기를 대변하는 노래를 선곡하여 무대를 꾸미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김용빈 씨가 무명 시절의 외로움을 달래주었던 곡을 부르거나 손빈아 씨가 국악 트로트라는 새로운 길을 개척하며 겪었던 고뇌를 담은 노래를 선보이는 것입니다. 이때 단순히 노래만 부르는 것이 아니라 노래에 얽힌 짧은 다큐멘터리 형식의 VCR을 삽입하여 시청자들의 감정을 이끌어내고 출연진들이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거나 감정을 폭발시키는 순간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포맷은 앞서 박형석 씨의 사연에서 확인했듯이 시청자들이 스타의 인간적인 고뇌와 성장에 공감할 때 시청률이 반응한다는 점을 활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트로트, 세대 공감을 잇다 특집입니다. 미스터 트롯 시리즈와 사랑의 콜센터의 주 시청층은 중장년층이지만 탑세븐 출연자들 중에는 청년층도 다수 포진해 있습니다. 이들의 음악을 통해 각 세대가 겪는 고민과 정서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남승민 씨는 10대와 20대 초반이 겪는 학업과 미래에 대한 고민을 노래하고, 천록담 씨는 직장 생활의 애환을 담은 노래를 부르는 식입니다. 여기에 각 세대를 대표하는 특별 게스트를 초청하여 함께 듀엣 무대를 꾸미거나 각자의 세대 공감 토크를 진행하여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것입니다. 이는 프로그램의 시청 연령층을 확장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역대급 콜라보, 크로스오버의 밤 특집입니다. 이미 유태평양 씨의 출연으로 국악과의 성공적인 콜라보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다음 단계로 나아가 발라드, 록, 힙합 등 트로트와 가장 거리가 멀다고 여겨지는 장르의 실력파 아티스트들을 초청하여 예상치 못한 파격적인 융합 무대를 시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충길 씨가 록 가수와 함께 트로트 곡을 록 스타일로 편곡하여 부르거나 추혁진 씨가 힙합 아티스트와 함께 트로트 랩을 시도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크로스오버 무대는 음악적 완성도와 볼거리를 모두 충족시키며 젊은 시청자들의 유입을 유도하고 화제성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집들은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 스토리텔링과 감정의 공유를 최우선으로 하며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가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스핀오프라는 한계를 벗어나 독자적인 감성 콘텐츠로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다음 주 방송에서 이러한 진정성 있는 시도들이 시청률 4%대 완전 회복을 견인하고 프로그램의 안정적인 흥행 가도를 다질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26회의 시청률 회복세가 한국 트로트 예능 프로그램의 현재와 미래에 던지는 시사점은 매우 중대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폭발적인 인기를 누렸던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스핀오프 예능들이 겪는 공통적인 과제는 바로 초기의 높은 화제성을 안정적인 시청률로 전환하고 유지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 역시 이러한 과제 앞에서 시청률 최저점을 경험했으나 이번 친구를 소개합니다 특집을 통해 그 회복의 실마리를 찾았다는 점에서 프로그램 제작진과 출연진에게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시청률이 3%대에서 4%대에 근접하며 회복세를 보인 것은 단순히 일회성 이벤트의 성공을 넘어 시청자들이 프로그램에 기대하는 본질적인 가치가 무엇인지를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시청자들은 탑세븐 멤버들의 완벽한 무대나 화려한 게스트 라인업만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성장 서사와 진실된 관계 별표 별표에 더욱 몰입하고 감동한다는 사실이 입증된 것입니다. 추혁진과 박형석의 사연에서 비롯된 눈물과 공감은 결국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가지는 한과 진생이라는 정서적 공감대를 예능적으로 가장 잘 구현해낸 순간이었습니다. 시청자들은 무대 뒤에서 고군분투하며 꿈을 향해 나아갔던 이들의 과거를 엿보며 자신의 삶과 연결된 카타르시스를 느꼈을 것입니다.
이는 앞으로 프로그램이 나아갈 방향에 있어 노래 실력만큼이나 출연자들의 별표 별표 진솔한 이야기와 서사 발굴 별표 별표의 핵심적인 요소가 되어야 함을 시사합니다. 또한 이번 특집에 참여한 홍경민, 유태평양 등 다양한 분야의 아티스트들은 프로그램의 음악적 다양성을 확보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트로트 일변도의 무대 구성에서 벗어나 록, 발라드, 국악 등 여러 장르와의 조화를 시도함으로써 프로그램의 지루함을 덜고 새로운 시청층을 유입시키는 효과를 가져왔습니다. 특히 국악 천재 유태평양의 등장은 탑세븐 멤버인 최재명과의 절친 관계를 통해 국악과 트로트라는 한국 고유의 음악 장르를 자연스럽게 융합하는 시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장르 간의 경계 허물기는 프로그램의 콘텐츠 경쟁력을 높이는 중요한 전략이며 앞으로도 지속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시청자들은 익숙한 트로트 외에 신선하고 수준 높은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환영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이번 시청률로 보여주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에게는 당면한 또 하나의 중요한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바로 머지않아 다가올 미스트롯 시즌 4와의 편성 경쟁입니다. TV조선의 간판 프로그램인 미스트롯4가 시작되면 자연스럽게 시청자들의 관심이 그쪽으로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세븐스타즈는 미스트롯4의 시작 전까지 현재의 시청률 회복세를 더욱 공고히 하여 안정적인 고정 시청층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선 시청자들이 지속적으로 궁금해하고 감동할 수 있는 기획들을 꾸준히 선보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멤버들의 일상이나 봉사활동, 혹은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라이브 형식의 무대 등 프로그램의 정체성과 멤버들의 매력을 극대화할 수 있는 다양한 포맷을 시도함으로써 미스트롯 내방영 기간 중에도 프로그램의 존재감을 잃지 않도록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결국 사랑의 콜센터 세븐스타즈의 26회 시청률 반등은 별표 별표 위기를 기회로 만든 진정성의 승리 별표 별표라고 요약할 수 있습니다. 제작진이 시청자들의 피드백을 수용하고 출연진이 자신의 솔직한 삶의 이야기를 꺼내놓는 용기를 통해 프로그램의 생명력을 다시 불어넣은 것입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변화의 흐름이 다음 방송에서도 계속 이어져 프로그램이 안정적인 궤도에 완전히 정착하고 한국 트로트 예능의 새로운 성공 방정식을 써 내려가기를 기대해 봅니다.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의 다음 회차는 최근 2주 연속 이어진 시청률 상승세를 확고히 하고 프로그램의 안정적인 입지를 다지는데 매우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친구를 소개합니다. 특집을 통해 진정성 있는 인간 드라마와 우정이라는 감성 코드가 시청자들에게 통했음을 확인한 만큼 제작진은 이 성공 방정식을 바탕으로 다음 컨셉을 구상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시청률 4%대 재진입을 넘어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몇 가지 새로운 컨셉과 미션을 예측하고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세대 간의 소통을 강화하는 세대 공감 컬래버레이션 특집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의 주요 시청층은 중장년층이지만 탑세븐 멤버들은 젊은 세대에게도 인기가 높습니다. 이러한 세대 간의 간극을 좁히고 프로그램의 시청 스펙트럼을 넓히기 위해 탑세븐 멤버들이 기성세대의 전설적인 가수나 젊은 세대의 트렌디한 가수와 컬래버레이션 무대를 꾸미는 방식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멤버들이 과거 히트곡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거나 반대로 젊은 가수가 트로트를 새롭게 불러보는 미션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추억과 새로움이라는 두 가지 가치를 동시에 제공하여 모든 연령대의 시청자들을 만족시킬 수 있으며 음악적 다양성을 확보하여 프로그램의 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선 음악적 축제의 장을 마련하여 시청자들의 이목을 집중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팬들의 참여를 극대화하는 신청곡 메들리 지역 맞춤형 위로 미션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의 원조 컨셉인 콜센터 기능을 부활시키되 여기에 특별한 미션을 결합하는 방식입니다. 전국 각 지역의 팬들로부터 특별한 사연과 함께 신청곡을 접수받아 멤버들이 해당 지역을 직접 방문하거나 스튜디오에서 그 사연에 맞는 노래를 불러주는 것입니다. 특히 최근 친구 속의 특집에서 보여주었듯 개인의 사연과 노래를 연결하는 방식은 시청자들의 감정이입을 최대화하는 강력한 요소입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의 힘든 시기를 보내는 이웃들을 위한 위로 콘서트 형식의 신청곡 메들리를 진행하거나 멤버들이 직접 일일 DJ가 되어 팬들의 사연을 읽어주고 노래를 선곡하는 코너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팬덤의 충성도를 더욱 높이는 동시에 방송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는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별표 별표 나와 내 이웃의 이야기 별표 별표라는 공감대를 형성하여 시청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멤버들의 개인적인 성장을 보여주는 도전. 장르 파괴 무대를 기획할 수 있습니다. 탑세븐 멤버들이 트로트가 아닌 다른 장르, 예를 들어 팝페라, 밴드 음악, 힙합, 뮤지컬 넘버 등 자신이 평소 도전해보고 싶었으나 시도하지 못했던 장르에 도전하는 미션을 부여하는 것입니다. 각 멤버별로 어울리는 장르를 매칭하여 전문가의 코칭을 받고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무대에 서는 과정을 보여주는 것은 시청자들에게 큰 신선함을 줄 수 있습니다. 시청자들은 이미 트로트 가수로서의 실력은 알고 있지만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는 아티스트로서의 성장 스토리를 보는 것에 큰 매력을 느낄 것입니다.
이 미션은 멤버들의 잠재력을 끌어내는 동시에 프로그램의 역동성과 예측 불가능한 재미를 더하여 시청률 반등을 견인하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컨셉들은 사랑의 콜센타 세븐 스타즈가 단순한 인기 가수의 무대가 아닌 공감과 도전, 그리고 세대 통합의 메시지를 담은 콘텐츠로 거듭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줄 것입니다. 2주 연속 이어진 시청률 상승세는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자들의 기대치가 여전히 높다는 것을 증명하며 다음 회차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더욱 강력한 콘텐츠로 무장하여 4%대 시청률을 확고히 돌파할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